이게 말로 만들다 페이스북인가? 아, 페이스북이 아니라 펄스북이구나. <laughs> 이거 뭐야? 좋은 간단합니다. 아, 여기 왜 라이트가 더 어두운 것 같지? 뭐야? 어? 어? 어떡하지? 아! 아! 와, 뭐야 이거? 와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뭔데? 와, 미친 줄 알았네? 와, 미치겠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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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기술력 좋았어, 기술력 좋았어, 기술력 좋았어. 기술력 좋았어, 기술력 좋았어. 기술력 좋았어, 기술력 좋았어. 기술력 좋았어. 기술력 좋았어, 기술력 좋았어. Nice baby. Nice baby. Nice baby. 이 새끼 때문에 안 눌러져. 나와, 귀신씨 좀 옆으로 꺼져봐요. 자리 네가 전세냈어? 쌍놈의 새끼야? 아, 틀렸다고요? 아, 책이 순서가 있다고? 아, 그래요? 책의 순서가 어딨어? A가 먼저인가? 뭐야? 아니, 순서가 뭐 힌트라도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아, 이게 아닌데? 아, 그런 거 없어? 그냥 눌러보면서 순서 찾으라고? 여긴 아니야. 근데 여긴 이건 맞는 것 같다. 여기가 처음. 아, 여기 처음이 아니야? 아, 뭐만. 아, 여기가 처음이네. 여기가 처음이야. 아, 뭔지 알았어. 잘못했어요. 진짜 잘못했어요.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잘못했어요. 일단 빌어야 돼. 그치? 아이 컨택하고.
일단 빌어. 그치. 일단 빌고, 그다음에 여기까지 유도를 하고, 그 사이에 누르고, 여기까지 누르고, 그 다음에 일로 가서 일로 이렇게 이렇게 윈해서 이쪽으로 끝까지 와. 끝까지 왜 씨발 어디까지 있어? 잠깐만요. 자, 아이 컨택 합시다. 아이 컨택. 저랑 아이 컨택 해. 아이 컨택. 너가 나의 물고기는 아니지만 너를 내 어항으로 초대할게. 뭔 개소리야 이게. 오케이. 침착해, 침착해. 이건 너무했지. 이게 마지막인 것 같아. 됐다, 다 했다. 우후! 깼어요. 게이드? 이건가? 그 다음에 나가면 되냐? 씨, 나가자. 제발 좀 나가자.